장추열에서 임다빈 기수로 바뀐 구 번 탄성의 반석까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칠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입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사 번 한강글로리와 한가운데 오 번 금악명장 두 마리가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그 안쪽으로 삼 번 이클립스 블랙이 자리하고 그 뒤를 따르는 말은 팔 번 창조의 아침과 칠 번 스플렌디드입니다. 일 코너 진입했습니다. 안쪽은 사 번 한강글로리, 바깥쪽에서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말은 오 번 금악명장입니다. 오 번 금악명장, 사 번 한강글로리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사, 오 마신 정도의 거리차로 바깥쪽 팔 번 창조의 아침이 삼 위권에서 안쪽 삼 번 이클립스 블랙과 함께 접전을 펼치는 가운데 이제 이 코너를 돌아 뒷직선 주로로 모두 진입했습니다. 선두 오 번 금악명장, 사 번 한강글로리와 삼 번 이클립스 블랙, 팔 번 창조의 아침까지 이 삼 위권이 점점 더 두터워지는 가운데 칠 번 스플렌디드가 안쪽에서 기회 노리고 그 바깥쪽으로 구 번 탄성의 반석 따르는 가운데 육 번 서머파티와 일 번 스카이 함성이 하위권입니다. 뒷직선주로에서 이제 삼 코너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, 선두는 오 번 금악명장 김옥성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금악명장이 유지하면서 삼 코너 먼저 진입합니다. 바깥쪽 삼 번 이클립스 블랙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삼 번 이클립스 블랙과 오 번 금악명장 두 마리의 어깨 싸움이 계속되고 있고 구 번 탄성의 반석과 팔 번 창조의 아침이 삼, 사 위권 접전, 그 뒤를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칠 번 스플렌디드가 오 위로 따르고 육 번 서머파티와 일 번 스카이 함성, 사 번 한강글로리가 하위권 형성하면서 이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오 번 금악명장을 바깥쪽에서 삼 번 이클립스 블랙이 넘어서기 시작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구 번 탄성의 반석과 칠 번 스플렌디드 걸음 좋아지고 있습니다. 구 번 탄성의 반석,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구 번 탄성의 반석이 가장 앞서 있고 그 바깥쪽으로는 칠 번 스플렌디드가 따르고 안쪽에서는 삼 번 이클립스 블랙과 팔 번 창조의 아침 따르는 가운데 일 번 스카이 함성도 막판 탄력 살아납니다. 선두는 구 번 탄성의 반석입니다. 구 번 탄성의 반석 가장 앞서 있고 일 번 스카이 함성이 이 위까지, 그 뒤를 칠 번 스플렌디드였습니다. 서울 칠 경주 임다빈 기수와 함께한 구 번 탄성의 반석 직선주로 역전에 성공하면서 우승을 차지했고 경주 막판 일 번 스카이 함성도 탄력이 살아나면서 칠 번 스플렌디드 따라잡았습니다. 구 번 탄성의 반석, 일 번 스카이 함성, 칠 번 스플렌.